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의 미지급금 추심 합법 범위 검토. 채권자가 미지급금 회수를 위해 추심을 진행할 때에는 민사 절차와 신용정보법, 채권추심호법 등 관련 법령을 준수하여 합법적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합니다. 우선 전화, 내용 증명, 방문 등을 통해 변제를 요구할 수 있으나 반복적 연락이나 야간 휴일 연락, 가족 또는 제삼자에게 채무 내용을 알리는 행위는 불법 행위로 간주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. 특히 채권자가 직접 추심을 진행할 경우에도 협박, 압박성 언행, 명예훼손에 해당하는 표현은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. 법적으로 정당한 절차는 지급명령 신청, 민사소송 제기, 확정 판결 후 강제집행 등을 포함하며 이 과정에서 채무자의 권리도 보호됨을 전제로 절차를 신중히 밟아야 합니다. 실무에서는 정당한 채권이라 하더라도 위법한 방법으로 추심을 진행하면 오히려 형사처벌이나 손해배상 책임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변호사의 조력을 받아 채권 존재, 이행기한, 채무불이행 사실을 명확히 한 후 합법적인 절차를 통해 대응하시길 권유드립니다.